윈도우 십일 필수 설정 세 가지. 이렇게 해보세요. 첫 번째, 검색 상자 검색 버튼으로 변경. 하단 작업 표시줄, 시작 버튼 클릭, 설정을 클릭해주세요.
좌측 영역에서 개인 설정 클릭, 우측 영역 아래로 내린 뒤 작업 표시줄 클릭. 검색 항목에서 검색 상자를 클릭하여 검색 아이콘으로 변경해주세요. 하단 작업 표시줄의 검색 상자가 돋보기 모양의 아이콘으로 변경됩니다. 현재 설정 페이지에서 작업 보기를 비활성, 마우스가 지나갈 때마다 피드가 열리는 게 불편하셨다면 위젯 설정도 비활성으로 변경해주세요. 작업 표시줄의 날씨 위젯이 사라집니다. 두 번째, 시작 버튼 위치 변경. 현재 설정 화면에서 작업 표시줄 공작을 찾아서 클릭해주세요. 작업 표시줄 맞춤을 왼쪽으로 변경해줍니다. 시작 버튼의 위치가 왼쪽으로 변경됐습니다. 세 번째, 맞춤 광고 끄기. 설정 화면 좌측 개인정보 및 보안을 클릭해주세요. 우측 영역에서 권장사항 및 제공 클릭. 개인 설정 제한을 비활성화해준 뒤 하단 광고 아이디 항목을 비활성화하여 불필요한 광고를 없애주세요. 어때요? 참 쉽죠?